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여러분과 함께 이번 학기 조지 오웰의 소설 1984, 1984를 함께 공부해 나갈 문지혜입니다. 저는 교육대학원 소속 교수이고요. 전공은 상담심리학입니다. 일단 고정 강독이라는 과목은 닉네임이 아랫대잖아요. 네. 그 아랫대 고정 강독이라는 과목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자기주도적으로 책을 읽으면서 여러분이 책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그 궁금증에 대해서 여러분이 함께 답을 찾고, 여기서 말하는 답이란 정답일 수도 있고 여러분이 고유한 생각, 즉 의견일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, 즉 수강생 모두가 함께 질문을 제시하고 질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 질문에 대한 이야기 속에서 내 생각과 조금 더 일치하는 의견에 동조하고 동의하고 그래서 내 의견을 더 명료화시키고 분명하게 만드는 과정을 통해서 조지 오웰이라는 분이 이 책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하고자 했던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2021년, 2022년의 관점으로 살펴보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. 이 책에 대한 내용은 여러분들이 인터넷이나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어느 정도 접하고 계실 수도 있고, 또는 여러분들 중에서 혹시 읽으신 분도 있을 수 있어요. 책을 이미 읽으신 분들은 이 수업에서 다른 분들이 책을 읽고 어떤 생각을 하는지, 어떤 해석을 하는지, 어떤 의견을 갖고 계신지를 살펴보면서 자기 자신의 의견과 생각을 한번 되짚어보는 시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저희가 함께 책을 읽어야 되기 때문에 가능한 한 수강생 여러분께서는 모두 같은 책을 갖고 계신 게 중요하고요. 이거는 강의 계획서에 나와 있습니다. 책이 어디 건지는. 동물농장과 함께 아레테의 고정 강독에서 두 강좌가 조지 오웰로 개설되어 있습니다. 혹시 동물농장을 읽고 너무 재밌어서 다시 이 조지 오웰의 작품을 수강해서 들어오신 분들도 있을 수 있을 거고요. 아니면 역으로 1984를 읽고 동물농장을 들어야겠다라고 생각하신 분도 있으실 것 같아요. 이 책은 동물농장과 함께 전하는 메시지는 뭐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.
요즘 우리 빅데이터란 말 많이 하잖아요. 그 빅데이터가 어쩌면 빅브라더일 수도 있다라는 거. 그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서 강의 소개에 대한 동영상은 마무리 짓겠습니다. 강의실에서 뵙지요, 여러분. 안녕.